딱 사십 점 올랐습니다. 제가 들어본 강의 중 가장 최고였습니다. 지금껏 몇 년 동안 공부했던 영어학원보다 삼 개월 동안 경선식에듀 학원에서 공부한 것이 더욱 알차고 효과적이었습니다. 영덕중학교 삼 학년 조 어, 입반 테스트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를 봤고요. 오십팔 점을 맞았습니다. 삼 개월 공부하고 나니까 사십 점이 향상된 구십팔 점을 받게 되었습니다. 원래는 하루에 스무 단어씩 했는데 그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하니까 하루에 백 단어, 백오십 단어 정도까지도 외울 수 있었습니다. 한 다섯 배 정도는 더 빨리 암기된 것 같습니다. 학습을 하고 나니까 원래는 한 일주일 뒤면은 이제 기억에서 사라지던 게 한 달, 두 달 이렇게 지나도 계속 기억나고 그랬습니다. 경선식에듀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난 이후에는 전에는 엄두도 못 낼 어려운 문장들을 완벽하게 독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강의를 시청하기 전에는 감으로 대충대충 하는 독해를 했었는데 경선식 영문법과 독해를 듣고 나니까 완벽하게 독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어떤 문제집이든 어떤 모의고사의 문제든 보고 나면 한 번에 독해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됐습니다. 네, 원래 시험을 볼 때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는데 풀이 비법을 보고 나니까 십오 분이나 단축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강의가 유용하다고 느껴집니다. 실전에서 진짜 도움이 되는 유형별 풀이 비법으로 점수를 대폭 향상시킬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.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기간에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만큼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. 지금껏 몇 년 동안 공부했던 영어학원보다 삼 개월 동안 경선식에듀 학원에서 공부한 것이 더욱 알차고 효과적이었습니다. 경선식에듀 커리큘럼은 삼 개월 만에 사십 점이나 향상시킬 만큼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성과를 뽑아낼 수 있는 효율적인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합니다. 영어가 고민이라면 경선식에듀 학원을 꼭 추천하고 싶어요. 다른 학원은 그룹형 학습이기 때문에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 깊은 상호 관계가 이루어지기 어려운데요. 경선식에듀 학원에서는 원장 선생님이 직접 일 대일 학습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학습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